며칠째 똑같은 자리만 움직이니까 많이 지루하시죠? 자, 여러분들 이 지루한 흐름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이더리움의 추세 결정까지는 단 이틀만 남았는데 지금 이 자리 올라가면 전환, 못 넘으면 그대로 하락입니다. 정말 긴 시간 동안 쌓아왔던 에너지가 이제 곧 한 방향으로 완전히 터질 예정인데 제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이유는 굉장히 명확하죠. 지금 구월 달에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모든 투자자들의 관심은 이틀 뒤에 있을 CPI 발표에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슈뿐만 아니라 지금 차트상으로도 딱 보시면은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더리움 네 시간봉 기준으로 일목구름표를 켜봤을 때 현재 위치는 구름대가 굉장히 두껍게 자리 잡고 있다는 거 눈에 들어오시죠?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렸던 이야기지만 이렇게 구름대가 두꺼운 부분은 뚫고 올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가격이 이 위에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두꺼운 부분은 뚫고 내려오기 어렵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지표인 만큼 이런 자리에서는 지지나 저항이 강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를 뚫고 우리가 이 하락 흐름을 완전히 끊어내기 위해선 전고점을 돌파해 줘야 되는데 이 전고점까지 도달하기 위해선 어떤 자리가 유리할까? 바로 이런 식으로 구름대가 꼬여있는 곳이 가격이 뚫고 올라가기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에 대한 근거들은 이전 흐름만 딱 보시더라도 구름대가 두껍던 부분들에서는 계속해서 저항을 맞는 모습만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구름대가 얇아지거나 꼬이는 부분에서는 정확하게 추세 반전들이 여러 번 일어났던 모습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 정말 공교롭게도 이 구름대가 꼬여있는 이날이 언제냐? 바로 구월 십일일 CPI 발표가 있는 날이죠. 따라서 결전의 날까지 단 이틀. 여러분들 아직 들어가시기 전이라면 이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고 이미 물려있다면 이 타이밍이 손절이 아닌 반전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변동성에 완벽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단 하나의 기준을 두고 이 기준에 따라 완벽한 전략들을 세워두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이 자리 넘으면 사고 여기 넘지 못하면 기다리세요. 그리고 이걸 준비할 시간 단 이틀 남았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립토 연구소의 타점왕 트레이더 비비입니다. 오늘 날짜 구월 구일 지금 바로 이더리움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나중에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누르는데 단 오 초도 걸리지 않지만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으로 저는 오늘 하루가 행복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의 오 초만 할애하셔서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희가 그동안 함께 이더리움에 대한 이야기들 참 많이 나눠왔었죠. 이더리움이 본격적인 대상승 흐름을 보이고 처음으로 큰 조정을 맞이했을 당시 이때 당시에 과열됐던 분위기가 여전히 해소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세가 동반되고 그 하락 어디까지? 이전 상승 기간의 첫 번째 눌림목 구간까지 딱 여기까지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랍게도 제가 짚어드렸던 구간에서 정확하게 반등 시작했고 이때 당시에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안정적으로 대상승장 다시 한 번 더 다 수익 가져오실 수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후에 두 번째 조정기간 찾아왔을 때 이때 당시에도 전고점을 넘어서기 전까지는 저희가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분할 매수 구간들 함께 짚어드렸고 그 이후에 대상승 흐름 다시 한 번 더 찾아왔을 때 저희는 안정적으로 올라탈 수 있었는데요. 자, 그리고 최근에는 단기적인 하락 흐름 이어지면서 기간적인 조정이 추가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결국엔 전고점 넘어서지 못하면 이러한 조정 흐름이 끊겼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여기 못 넘으면 다 파셔야 된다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이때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었죠. 자, 그런데 지금까지도 그 조정 흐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저희가 원하는 만큼의 등락폭도 나와주질 않으니까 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이더리움의 추세가 나오기는 한 건가? 이대로 여기서 끝나버리는 건 아닌가? 이런 걱정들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더리움의 흐름 정말 어렵게 생각하실 걸 단 하나도 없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딱 이 구간 여기 하나만 바라보시고 이 기준선을 기점으로 완벽한 전략만 준비하시면은 이 모든 장 절대 두렵지 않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일목구름표는 이 높은 시간대봉으로 넘어오게 될수록 그에 대한 신뢰도는 높게 작용을 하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께 아무런 근거도 없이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조금만 과거로 넘어가도 이런 식으로 일목구름표가 꼬이거나 얇아지는 부근에서는 강력한 추세 전환이 일어났던 모습들이 여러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들까지 가격이 다가오기를 기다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 당시에도 대상승 흐름 크게 이어져 오다가 단기적으로 조정 흐름 한번 찾아왔을 때 이 구름대가 두꺼운 부근에서는 안정적으로 가격이 지지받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 그런데 추가적인 상승이 일어나고 다시 한번 더 큰 조정이 몰려왔을 때는 구름대가 굉장히 얇아지면서 거의 꼬이다시피 되는 부분에 다다랐기 때문에 여기서는 완벽한 추세의 전환이 일어났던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먼 과거에서도 그런 흐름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은 우리가 때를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다시 현재 시점으로 돌아와서 생각을 해봐도 아무리 뭐 세력들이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이 결론적으로는 세력들도 본인들의 돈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건데 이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많은 돈과 많은 힘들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내 돈 들여서 매매하는 사람 중에 그런 고생을 하고 싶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눈에도 오히려 훨씬 더 편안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구간들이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되찾기 시작했다라고 하려면은 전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이런 전고점 구간, 이 사천사백팔십 달러 부근을 완전히 돌파해서 지지받고 움직여줘야 되는 건 맞지만 지금 현재 구간에서 전고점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이 두꺼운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힘을 다 빼버릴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 같은 개미들은 나는 한시라도 빨리 수익을 보고 싶고 이런 구간들 안에서도 다 내가 그냥 수익을 가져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지지저항 구간들 제대로 체크 안 하신 분들께서는 내가 이거 올라간다고 해서 급하게 진입했는데 얼마 올라가지도 못하고 하락하게 되니까 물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 괜히 애매하게 익절하거나 손절이 나서 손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는 조금 장기적인 흐름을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 구월 십일일까지는 관망하는 태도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 기준을 따라서 돌파했을 때 필요할 전략, 돌파하지 못했을 때 필요한 전략들을 말씀드릴 예정인데 그에 따른 목표가와 진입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전에 올려드린 단기 영상에서 그려드렸던 요 채널, 이 채널들을 활용해서 함께 전략을 설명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근데 영상 보고 채널 그리는 법은 따라해봤는데 이 뭔가 화면으로 봤던 채널과 제가 직접 그린 채널이 달라요 하시는 분들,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통해서 이런 추세선이나 채널 받고 싶다고 문의 넣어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넣을 수 있는 링크 하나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늦지 않게 시청 부탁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참고하시라고 늘 타점도 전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채널선들도 공유하고 늘 이렇게 차트 분석도 소개드리고 있는데 혹시 나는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별도의 문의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겹치는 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영상 촬영을 한 번 더 해보고 따로 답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지금 금리 인하 자체가 거의 기정사실화가 되었기 때문에 제가 상승 시나리오 먼저 짚어봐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더리움의 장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과 요 구름대 부근인 사천삼백칠십팔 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여기서 지지까지 받는 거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전고점 부근, 이 부근인 사천사백팔십 달러에서 저항받는 다음에 일단 전량 익절해 주시고 만약 여기서 저항을 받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요 상단의 초록색 부근, 이건 제가 빗각을 기준으로 형성한 이 채널의 중간선이라고도 설명드렸죠. 이 부근인 사천오백사십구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해 주시고 나머지 이 차 목표가에 대해서는 특히나 이런 추세선들 같은 경우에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인 만큼 이 사람들마다 이 가격이 기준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 차트 상황 체크하면서 소통방에만 따로 공지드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 CPI 지수 자체는 그 누구도 예측을 할 수 없고 특히나 공포는 선반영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따라서 이러한 반등 시나리오들 착실하게 준비해놓지 않는다면은 이 상승 시나리오를 준비하지 못한 것보다 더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더리움 장기 반등 시나리오 진입과 이 피보나치 채널의 상단선, 이 부근이 사천이백구십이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노란 색깔 점선 부근, 이 부근이 사천삼백삼십육 달러 부근에서 저항받는 다음에 일단 전량 익절해 주시고 만약 저항을 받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전고점 부근인 사천삼백팔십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하신 다음에 이 차 목표가는 반등 시나리오와 동일하게 소통방 통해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되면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라도 추가 매수 바로 진행해주시면 되는데, 따라서 이 차 진입가는 이전 최저점, 이 부근인 사천이백십사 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 꼭 해주시고 이 차 진입, 삼 차 진입가는 오더블럭의 상단선, 이 부근인 사천백육십오 달러 부근에서 역시 지지 확인해주시고 삼 차 진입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추가 매수가 체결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에 맞춰서 목표가 변경해줘야 된다. 자, 그런데 변경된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만 전달이 되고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저희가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차트 상황 분석해서 함께 공유드리고 그에 따른 리스크 관리, 그리고 진입부터 익절 타점까지 한 번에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수익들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눠가지고 있으면서 지금처럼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는 어제 하루 동안에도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누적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었는데, 따라서 나는 영상을 여러 번 돌려보긴 했지만 이 막상 내가 혼자 매매하려고 차트만 보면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너무 어려운 길 가지 마시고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 신청 보내주시면은 최대한 빠르게 입장 안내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 저와 함께하는 길에 올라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거 다시 한번 더 천천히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름대가 두꺼운 부분들에서는 지지나 저항이 강력하게 일어날 수 있다라고 했고, 따라서 이렇게 구름대가 얇거나 꼬인 부분들이 비교적 뚫고 올라가기 쉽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락 흐름 깨기 위해서는 전고점 부근을 돌파해줘야 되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구름대가 두껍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전고점 근처까지도 도달하기가 어렵다. 따라서 추가적인 기간 조정이 이어지면서 이 일목구름표가 꼬인 구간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이날이 언제다? 구월 십일일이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CPI 발표 지수와 이날이 정확하게 겹치는 날이기 때문에 이날 여기를 넘어서 준다라고 하면은 대상승, 넘어서 주지 못하면은 대하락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에 맞는 두 가지 전략들 다 제가 다 설명드렸고, 혹시나 제가 말씀드린 전략 놓치신 부분이 있다면 영상 다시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화면 보이시죠? 로켓 이모지에서 진입, 셀 이모지에서 매도. 이 기준만 따라오신다면은 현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그냥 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직접 개발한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원래는 유료로 배포되고 있는 지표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해서 무료로 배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실제 매매 기준들을 그대로 코드화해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절대 단순한 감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검증된 매매 원칙들을 그대로 시각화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낸 지표죠. 이 지표를 차트 위에 적용만 하신다면은 바로 진입을 안내드리는 로켓 이모지와 매도를 안내하는 셀 이모지가 표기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로 이 진입과 매도 타이밍이 딱 눈에 들어오니까 매매가 훨씬 단순해지게 됩니다. 어 근데 비비님, 지금 사용하고 계신 거 트레이딩뷰 아니에요? 저는 트레이딩뷰를 써본 적이 없는데 이 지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 거죠? 이런 걱정 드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구글 아이디 하나만 있으면은 트레이딩뷰는 one click으로 가입이 가능하시고 신청만 주신다면은 제가 이 지표를 적용하는 방법까지 직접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입표, 트레이딩뷰 접속, 그리고 지표 적용까지 딱 이 삼 단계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 이 지표의 장점은 단순히 수익만이 아닙니다. 직접 매매하면서 왜 여기서 진입 신호가 나왔고 왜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왔는지 이 지표와 함께 복귀하신다면은 매매 실력도 같이 올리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수익 내고 여기에 공부도 되고 실력 향상까지 얻을 수 있게 되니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정말 훌륭한 지표예요. 이건 그냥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매매 훈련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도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지표를 받고 싶으신 분들 신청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가 첨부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문자창으로 자동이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홈런 두 글자 적어주시고 자동 매매 지표만 추가하셔서 전송해 주신다면은 신청이 완료되고 있습니다. 만약 피씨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글 폼으로 바로 연동이 되고 있는데 인증코드란에 비비 적혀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단 문항에서 필요하신 사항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자동 매매 지표는 기타란에 자동 매매 이렇게만 적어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나는 피씨로 들어왔지만 이 폼으로 신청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두었습니다. 따라서 이 번호로 홈런 두 글자와 함께 자동 매매 지표라고 적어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 피씨로도 간단하게 신청이 가능하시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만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지표는 원래 유료 지표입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무료로 배포하는 중이고 한정 배포라 신청이 갑작스럽게 몰리게 되면은 바로 마감할 수밖에 없어요. 제 주변에서도 현재 코린이 분들께 이 지표를 한번 드려봤는데 이 지표 사용해서 계좌 빠르게 불리고 계십니다. 따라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순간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진짜 타이밍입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아래 링크 통해서 빠르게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 혹시 오늘 내용 보시면서 궁금하신 사항이라든지 조금 더 추가적으로 다뤄줬으면 하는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문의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